어떤 거 제일 먼저 해야 돼요? 여기 있는 이 중괄호를 먼저 해야 되죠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5분의 3 곱하기 이 중괄호를 계산해야 되니까 뭐 해야 돼요? 이거? 분모가 달라서 통분해야 되죠? 6분의 4 플러스 여기는 6분의 3 그리고 여기는 나누기 6분의 1이니까 곱하기 6 이렇게 먼저 해도 돼요. 자, 이렇게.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여기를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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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하고 2분의 1 이렇게 써놔도 상관없어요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5분의 3 곱하기 여기를 계산을 하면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6분의 1이잖아요. 마이너스 6분의 1. 그래서 여기 대괄호는 소괄호로 바꾸고 마이너스 6분의 1 곱하기 6 이렇게 여기 소괄호로 바꿔도 되겠네요. 이렇게. 그리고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5분의 3 곱하기 이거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이제 곱하기 먼저 해야 되죠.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5분의 3 플러스 2분의 1 통분을 해보면 10분의 2 곱했으니까 2를 곱하면 6 10분의 5를 곱했잖아요. 5 곱하면 이렇게 되고 그래서 답이 얼마가 된다? 10분의 11 이렇게 답을 적으면 되는데 여기는 선생님이 먼저 소괄호를 먼저 계산했잖아요. 중괄호를 먼저 계산했잖아요. 근데 그렇게 안 해도 돼요. 여기에서 어떻게 하냐면 자 보세요. 마이너스 5분의 3 곱하기 중괄호 마이너스 3분의 2 플러스 2분의 1인데요. 여러분들이 여기 왜 나누기 6분의 1이 되어 있을까? 이거 한번 생각해봐요. 나누기 6분의 1은 곱하기 뭐예요? 6이잖아요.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아까처럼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쓰면 돼요. 이거는. 자, 이렇게 해놓았는데 이걸 계산하지 않고 이거 뭐 해도 돼요? 분배 법칙. 분배 법칙을 해도 돼요. 이렇게. 곱하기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? 약분되죠. 이렇게. 이렇게 곱해야 되잖아요. 약분하면 뭐가 남아요? 여기? 2가 남죠? 이 2하고 여기 마이너스 2가 있으니까 곱하면 얼마가 돼요? 마이너스 4 플러스 이렇게 또 분배 법칙을 해야 되잖아요. 2분의 1과 6을 곱하면 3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5분의 3 곱하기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 되죠. 플러스 2분의 1 이건 5분의 3 플러스 2분의 1이고 아까 여기 5분의 3 플러스 2분의 1은 계산했더니 10분의 10이 된 거죠. 여기는 똑같으니까 이거 계산하면 10분의 11. 여기 중괄호를 먼저 계산해서 6이랑 곱해도 되는데 이건 바로 그냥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하면 좀 더 빨리 계산할 수가 있어요. 분배 법칙을 이용하면 계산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어요.